안녕하세요. 라미의 동화구연 라미입니다. 누구나 하나씩 있는 동글동글한 배꼽, 그리고 이 배꼽은 우리 몸의 중심에 위치해 있지요. 이 배꼽은 어떻게 생겨났고 왜 사람마다 배꼽 모양은 다를까요? 배꼽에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지 같이 읽어볼까요? 어, 천둥이다! 배꼽이 위험해! 내 배꼽이 위험해! <laughs> 역시 야들야들한 아이들 배꼽이 최고야! 정말 맛있네! 냠냠! 형, 정말로 천둥 도깨비가 배꼽을 떼어가? 정말이지. 천둥 도깨비들은 배꼽을 간식으로 먹는데. 에이, 거짓말! 거짓말이라고 말하는 아이 배꼽부터 떼어간대. 아! 천둥 도깨비야, 그만둬! 우리 배에는 배꼽이 있어요. 내 배꼽 좀 봐. 콩나물 머리 같지? 내 배꼽은 예쁜 동그라미 모양이야. <laughs> 난 길쭉한 배꼽이네. 배꼽은 왜 생겼을까요? 배꼽은 배 덤으로 생긴 거야. 덤으로 얻은 거니까 배꼽이 사라지면 배가 넓어져서 좋지 않을까? 배꼽이 없으면 배가 허전할 것 같아.
배꼽은 배에 꼭 필요한 장식이야. 배꼽을 후비면 안 돼. 배꼽을 후벼 파면 배가 아프거든. 난 목욕탕에 갈 때마다 배꼽에 비누칠을 해서 씻어. 그럼 배가 아프지 않거든. 배꼽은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 길을 잃지 말라고 끈을 매달아 놓았던 자리야. 내 배꼽과 엄마 배꼽이 서로 이어져 있을지도 몰라. 배꼽은 배의 매듭이야. 엄마 배가 최대한으로 부풀면 매듭이 풀리면서 아이가 태어나는 거야. 아기를 낳지 않는 남자도 배꼽이 있잖아. 모두 배꼽에 대해 재미있는 생각을 하고 있네요. 배꼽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아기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정확히는 엄마 배꼽 아래쪽에 있지요. 아기 배꼽은 이렇게 길었답니다. 탯줄이라고 하지요. 이 기다란 배꼽은 무얼 하고 있었을까요? 벌레, 물고기, 사람, 식물 같은 지구에 있는 생명체들이 살아가려면 산소와 영양분이 꼭 필요해요. 사람은 숨을 쉬어 산소를 얻고 음식을 먹어 영양분을 얻지요. 산소와 영양분은 피 속으로 들어가 우리 몸 구석구석을 돕지요. 끊임없이 돌면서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요. 하지만 엄마 뱃속에 있는 아기는 스스로 산소를 마시거나 영양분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아기는 엄마 뱃속에서 어떻게 산소와 영양분을 얻을까요? 바로 기다란 배꼽으로 엄마의 피에서 산소와 영양분을 받는답니다. 아기는 엄마 뱃속에서 엄마에게 산소와 영양분을 듬뿍 받아 점점 자랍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아기는 스스로 숨을 쉬어 산소를 마시고 엄마 젖을 먹어 영양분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긴 배꼽은 더 이상 필요 없겠지요? 이렇게 해서 우리의 배꼽이 생겼답니다. 배꼽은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있었다는 증거이지요. 아, 천둥은 우리 배꼽을 떼어가지 않아요. 하지만 천둥이 가까이에서 울리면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지요. 이때 배꼽을 내놓고 있으면 배가 차가워져서 건강에 안 좋아요. 그러니 천둥이 칠 것 같으면 배꼽을 얼른 감추세요.